예, 안녕하세요. 반석캠핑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오밴에다가 이렇게 침상 버전으로 캠핑카를 꾸민 게 있어 그 영상을 틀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부부가 두 분이서 다니신다고 해가지고 음식도 안에서 해먹고 싶고 이렇게 널찍하게 좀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침상을 만들어서 넣고, 이 옆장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슬-, 슬림하게 이쪽으로 딱 붙여서 넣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모님이 더운 거 싫다고 해가지고 에어컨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음식을 해먹는다 해가지고 수전, 싱크볼 같이 다 넣은 상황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전을, 원형 수전을 넣었고요. 손님이 원형 수전을 원해가지고 원형 수전으로 넣었고, 또 전자레인지는 무회전 전자레인지를 넣었고요. 티비 같은 경우에는 엘지 스마트 티비 이십칠 인치를 넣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해먹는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인덕션 다 넣었고요. 고하중 레일로 튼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리터 냉장고 이렇게 넣었고요. 그 물, 오수통, 천수통은 이십 리터, 이십 리터 이렇게 쓰게끔 만들었고요. 이 손님이, 사모님은 좀 키가 작은데 사장님은 좀 키가 어느 정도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까치발로 이렇게 피고, 사모님은 뭐 이거 안 펴도 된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펴가지고 충분히 잠잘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접고 이것도 접고, 그리고 이제 커튼 같은 경우에는 어, 암막 커튼으로다가 요렇게 했고, 이 오밴 같은 경우에는 삼 열, 사 열이 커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윈도우 백으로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중간 커튼이 아닌 운전석과 앞 창문 유리를 감싸고 외부에서 안 보이게끔 이렇게 널찍하게 더 조금이라도 더 널찍하게 쓸 수 있게끔 앞에 전면 커튼을 다 장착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우레탄 창이 오늘 오는데 여기 우레탄 창을 넣을, 넣을 생각이고, <clears throat> 에어컨은 이렇게 붙박이로다가 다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아직 세팅 안 했구나. 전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육백, 인산, 인산철 배터리 육백을 넣었고요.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충전기 파워크래프트 백 암페어를 넣은 상황이고요. 무시동 히터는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넣습니다.
이렇게 다 넣은 상태이고, 양쪽에 이제 시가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백이십 유에스비 십이 볼트 다 쓸 수 있게끔 여기도 만들어 드리고, 또 이쪽 뒤에서 도킹 텐트를 치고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뒤에다도 만들어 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커튼, 저 모기장, 소-, 사모님이 모기장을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슬라이드 모기장을 조수석에만 넣고요. 이게 비싸다 보니까 뒤쪽에는 거의 문을 열어놓고 컷, 모기장만 치는 수, 저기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우리가 제작한 모기장을 지퍼식 모기장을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특이한 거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이브 밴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차량은 십칠 년식이에요. 십칠 년식인데 키로수가 삼만 킬로 탔어. 삼만 킬로. 삼만 킬로 탄 십칠 년식 스타렉스를 저희가 사서, 손님이 차를 볼 줄 모르신다 해가지고 저희가 구매를 하고 손님의 차량 가격을 그 중고차 매매시장에다가 드리고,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차를 삼만 킬로 탄 차를 사가지고 이 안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만든 제품, 요 캠핑카고요. 이건 오, 오밴의 풀옵션 차량으로 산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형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캠핑카처럼 안 보이게 하고 싶다 해가지고 외형에는 하나도 뭐 장식한 게 없고요. 안에다가만 다 전부 뒤에 후방 커튼까지, 뒤에 트렁크 등까지 다 이렇게 넣은 상태이고요. 양쪽에 슬라이드 서랍장이 엄청 크게 이 침상 깊이만큼 다 빠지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여기서 테이블을 또 빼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여기는 저쪽 반절이 배터리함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다가 서-, 서랍장을 다시 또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뒤에를 한번 봐드릴게요. 뒤에는 여, 여기 옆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청수, 오수 빠지게끔 여기다가 오수통을 넣고요. 청수는 여기에다 넣고 해가지고 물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본 캠핑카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운전석까지 커튼을 다 칠 수 있게끔, 그래서 개방감이 조금이라도 넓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 운전에 이 손님 같은 경우 운전을 좀 키가 크다 보니까 여기를 공간을 좀 띄워서 의자가 뒤로 좀 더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운전이 편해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예, 이렇게 만드는 제품이고, 이런 거, 이런 것 뿐만이 아니라 뭐 저기 보면은 산타페, 소렌토지, 소렌토 차박 평탄화 작업해달라 하시는 분들, 또 저렇게 코란도에다가, 코란도 스포츠에다가 격벽 탈거해서 일자 통으로 운전석까지 평탄화를 해서 이렇게 차박 모드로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 또 바깥에 보면 이렇게 차 캠핑카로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여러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수리도 뭐 해달라는 분들이 많이 요즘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염려하시지 마시고 저희 반석캠핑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일일구 팔이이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니까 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일일구 팔이이팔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